안녕하십니까, 에스엑스 렌저군입니다. 이 추위에도 개기월식 삼 편을 올립니다. 네, 승리티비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엄청 추운데요, 지금. 발이 얼었습니다, 땡땡.
아, 바로 야야야, 승리티비 내가 재밌는 노래 하나 불러줄까?
네.
내가 전에 도티튜브에서 본 건데 초, 초님, 초, 초님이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내 머리도 꽁꽁꽁.
제가, 아, 제가,
<laughs>
네, 제, 쟤는 샌드박스 충이어서, 어,
오, 따 추워. 충이라니 나중에 들어갈 수도 있지.
음, 네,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.
아, 들어갈 수 있어. 그게 쉬워.
안,
어린애도 들어갈 수 있어. 근데 대신 면접 보는 게 힘들지. 네, 우리 면접관님들 아빠 클래스 애지고요, 통과 질이고요. 이거 안기못이라고 치면 나옵니다. 아, 진짜 했는데 아, 추워. 저희 시사에선 되게 많이 됐어요. 이제 끝 거의 다 끝나가는?
거의 끝나가, 우린.
음, 저희 시사에선 그런데 지금 나오냐? 안 나오지.
김이 나와요. 진짜 추워요. 지금 몇 도인지 저 핸드폰으로 보겠습니다.
아.
몇 도야, 몇 도? 잠깐. 마이너스 삼 도. 마이너스 삼 도입니다.
여러분, 그럼 삼 편은 일단 여기서 끝낼게요. 너무 추.